사람을 사랑해서 사람이 사는 사회를 가꾸고자 스마트시티 서비스 기획자가 되고 싶은 문정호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러한 횡단보도 대기 천막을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부산대학교 정문 앞 횡단보도에도 설치된 시설입니다. 이 천막은 온도, 바람 등의 주변 환경에 따라 확장되거나 접히는 스마트 그늘막으로 기술을 활용해 에너지 절약적이면서도 쾌적한 횡단보도 대기 환경을 조성하는 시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맵에서 초정밀 버스 기능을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기능은 버스의 실시간 위치 정보를 10cm 단위 1초 간격으로 지도상에 나타내어주는 서비스입니다. 예전에는 단지 몇 분 후 도착과 같은 정보만 제공되었던 것과 달리 실시간으로 정확한 위치까지 파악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례들과 같이 더 편리하고 편안한 생활이 보장되는 도시를 스마트시티라고 하며, 저는 이러한 스마트시티에서 사용될 기술을 기획하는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관찰하는 것에 흥미를 느껴왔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사람들이 겪을 생활의 불편함이나 문제점들을 발견하여 효율성과 형평성 측면에서의 개선안을 찾는 것을 가치 있게 생각합니다. 왼쪽 사진은 1학년 때 제가 모라동 도시재생을 위해 제시한 문화도시 모라의 아이디어이며, 오른쪽 사진은 지난 봄 부산대 인근 교차로의 보행 안정성 확보를 위하여 나름대로 현황을 분석하고 관련 자료를 찾아 민원을 제기한 모습입니다. 오늘날의 우리 생활에서는 기술이 접목되지 않은 분야를 찾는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기술은 혁신적인 변화를 이끄는 요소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사람을 사랑해서 사람이 사는 사회를 가꾸고자 최종적으로 설정한 꿈은 기술을 통한 따뜻한 사회의 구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루기 위한 진로 방향으로 설정한 것이 바로 스마트시티 서비스 기획자입니다. 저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스마트시티 관련 분야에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을 펼치고 있는 LG CNS에 입사를 희망합니다. LG CNS의 스마트시티 관련 부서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시민의 라이프스타일을 변화시키는 공간과 일상의 혁신을 주도하고 싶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은 이 기업의 채용 공고입니다. 저는 다른 곳에서 직무 경험을 쌓기보다는 프로그래밍 실력을 최우선적으로 희망하여 신입으로 입사한 후 직무 전환을 통해 스마트시티 분야 기획자를 담당하고 직접 서비스를 기획하는 업무를 맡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채용 공고와 기업의 합격 후기들을 참고한 결과 계획을 위해 갖추어야 할 역량으로 이와 같은 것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개발자로 입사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코딩 능력 향상과 관련 경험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제가 어떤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하여 과거 활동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이러한 활동들을 도전하고 참여할 당시에는 제가 무엇을 희망하는 사람인지 모른 채 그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난 활동들에서 시민, 도시재생, 소프트웨어, 지속가능성과 같은 키워드들을 종합해보니 기술을 통한 따뜻한 사회 구현이라는 저의 목표를 다시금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 외에도 저는 수업에서 진행하는 팀 프로젝트와 팀 단위의 공모전 활동 대부분에서 팀장을 자처하거나 추천받아 완성도 있는 결과물 도출로 이끌어낸 경험이 다수 있습니다. 이는 저의 리더십, 의사소통 능력, 끈기 있는 태도를 보여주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또 주 전공인 도시공학과 복수 전공인 컴퓨터공학 분야의 학습을 통하여 도시 분야와 기술 분야의 전문 지식을 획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역량에 더하여 기술을 통한 따뜻한 사회 구현이라는 목표에 더 다가가기 위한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재 복수 전공 중인 컴퓨터공학 교과목 학습과 함께 백준 사이트를 적극 활용하여 프로그래밍 능력을 향상하겠습니다. 또한 개발 실력이 어느 정도 갖추어지면 전문 분야, 즉 전문 언어를 설정하여 관련 부트캠프에 참여해 개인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둘째, 우선적으로 필요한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면서도 도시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활동하고자 부산시 시민기획단 및 시민기획단을 위한 facilitator로 활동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기획자에게 필요한 프레젠테이션 능력, 협상 능력, 그리고 의사결정 능력을 함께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목표 기업인 LG CNS가 도시 수출과 같은 해외 영업에 적극적인 점을 고려하여 오픽 IH 이상을 목표로 외국어 능력을 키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전에 참여했던 공모전들이 주로 도시에서의 정책적인 측면이 강했다면 앞으로는 스마트시티 서비스 개발을 위한 해커톤에 참여하여 직무 관련 프로젝트 경험을 축적하겠습니다. 이러한 계획을 잘 이행해서 약 10년 뒤에 저는 유휴공간의 효율적인 관리로 모두가 자신만의 아늑한 쉼터를 갖는 도시를 만든 기획자가 되어 있기를 희망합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기술에 맞춰가는 세상이었다면 오늘날의 사회는 기술이 사람에게 맞춰가는 세상입니다. 때문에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은 사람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시와 기술 두 분야에 대한 꾸준한 탐구로 사람을 사랑하여 사람이 사는 사회를 가꾸는 스마트시티 서비스 기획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